이 사람 뭐야, 존나 잘하는 사람이었네? 와! 이 사람 의심된다고 몸매? 아니 핵의심 받는다고? 핵의심 받는 건 몰랐네? 일단 한번 디코라이브 봐보고 그러면 제가 청비씨 불러드릴게요. 근데 그마 2에서 킬대 이 정도면은 블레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제가 파랭에서 좀 단련을 많이 해가지고 좀 솔레인이 좀 쉽긴 해.
라플 잘라서 라플 잘라서.
와, 앵글. 와, 2층 폭.
뭐야, 왜 폭을
야, 삐까 하나 더, 삐까 하나 더, 삐까 하나 더, 삐까 하나 더.
와. 아, 대리맡기는 나도 알지. 근데 이번 시즌 자기
와, 씨, 필.
야, 방폭 아닌데 이거 뭐야, 어디 폭인가? 센폭인가? 이 방폭 아닌데? <laughs>
꿀꿀님 별풍선 1개 소중한
아니 핵, 와, 아, 아니 어떻게 그마 3에서 55% 쐈지 이 사람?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핵으로 잡을 수가 없는데. 이건 넥슨만 잡을 수 있는데 이러면? 다 봤어요? 근데?
네, 보긴 다 봤어요.
라움씨가 이제 몸매님이거든요. 몸매님인데 이제 저한테 핵의심을 받지는 않고 이제 디코라이브를 한 거였거든. 사람들한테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몸매씨가 라이브를 하고 나서 이제 좀 악플이 많이 달리긴 했잖아요. 제가 거기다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놓긴 했는데 일반인이 디코라이브 하면은 좀 떨릴만도 하긴 해요. 그때 또 그리고 긴장했어가지고 또 뭐 있었다 했지 않나?
머리가 하얘져가지고 마우스 옆에 보면 DPI 조절하는 것도 잘못 눌러갖고 폴링 1000까지 올라가고 그래서.
폴링률도 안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디코라이브를 했어가지고 긴장 때문에 못했다라고 생각도 어느 정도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잘할 수 있을 때 이제 해보자 얘기를 하고 이제 온 거거든요. 근데 어제 무슨 또 일이 있었다던데?
네, 그 키티인가 그분이 좀 그렇게 해가지고 그니까 저도 그냥 진짜 잘하고 싶을 때 올라 했는데 너무 그렇게 좀 자질구레한 일에 막 엮이고 기분 나쁜 일도 많이 생기니까 그냥 어차피 이번 달에 오프 가기로 했거든요.
아, 이번에 디코라이브를 잘하고 나면?
아니요. 디코라이브 하는 거 별개로 장근이한테 가기로 했어요.
하고
하는 거 별개로.
아니 잠깐만, 근데 지금 병영 한번 봐봐야겠다. 그러면 지금 별레전드 아닌가? 아까 나랑 만난 것 같은데?
네, 맞아요.
아니 별레전드 근데 나도 2K 7death 하는데 일반인이 디코라이브 하면은 말릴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들어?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핵 안 걸렸어요 형님들. 오해하지 마시고 이분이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가지고 원격도 클린이 났기 때문에 이제 전과자를 제가 다시 보는 거 아닙니다 형님들. 안 걸리고 억울하셔가지고 저를 찾아온 거기 때문에 다시 중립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.
아, 오늘은 채팅도 안 볼 거라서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네.
채팅 안 보고 멘탈 잡고 한번 해보자. 일단 제대로 볼게요 형님들.
형, 나 장미 먹어놨어. 장미 먹어놨어. 장미 먹어놨어.
장미 먹은 게 의미가 없어. 지금 A 와서 해줘.
이게 근데 첫판이잖아요 형님들.
이겨야지. 알았어. 빼빼빼빼빼.
정수!
와, 상거리.
오케이, 중립. 아, 첫판이잖아요 형님들. 아니 형님들 채팅을 첫판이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채팅을 쳐야지. 이게 디코라이브 하는 사람 입장에서 디코라이브를 아니 채팅을 안 보고 싶어도 보게 될 거란 말이야. 채팅 좀 예쁘게 쳐주세요 형님들. 진짜 억울할 수도 있잖아.
아, 미안하.
하나 왔다. 하나 더. 아, 하나 둘 더. 하나 셋 더. 하나 셋 더. 하나 셋 더.
뭔가 여기서 인코스 폭 깔 수 있을 것 같은데?
여기서 폭 하나 연습해봐야겠다. 인코스 폭. 야, 근데 이거 왜 발소리가 안 들리냐?
센.
와, 방금 분리했는데 존나 잘 쏘긴 했다.
와, 물방디치.
나 삐스나 갈게.
광장 조심.
여기서 멈췄나?
아, 센 있다, 센.
센 하나 더. 센 둘 더.
센 하나 더 아니야?
센 둘 더. 센 사운드 둘이야. 센 사운드 둘.
형님 죄송해요.
센 하나 더 있다.
센 먹은 거야.
이거 우리 물방 몰라.
아, 미안. 피반이야.
적센.
둘 다 라플.
오.
쌍문으로, 쌍문으로, 쌍문으로.
야, 근데 반응 개빠른데?
다운 다운. 내가 센이었던 얘인가?
그런 거 같아. 얘 피 반이야.
야, 나 센 한번 나가볼게. 어디야?
밑방 올라온다.
지금 평범한데 그냥?
왼쪽, 왼쪽. 삐계단 왼쪽.
아, 왜 왼쪽이야?
오, 근데 아니 오늘 근데 뭔가 그때랑 다른 게 확실히 근데 판동 잘 잡네 오늘은.
물방에서 까지. 어우, 씨발 아다리.
우리 광장을 왜 안 보는 거야?
와, 나 긁혔다. 센서 나온다. 나이스. 하나 더, 센서 하나 더.
당신 핵 클랜이라고요? 그 핵 대리를 받는 클랜 아닌가 당신?
항방, 항방. 아, 항방 둘. 형 물방 봐. 나 항방 패스.
일단 봐보자 더.
물방 봐줄 사람?
나 항방 패스 봐줄게.
밑방 사운드, 밑방 사운드.
와, 항방. 씨발!
<laughs> 오.
병신이야, 병신.
오.
센포.
이게 그건가? 그 왼쪽 계단 아웃코스 쪽 오는 폭?
센 질렀다. 나이스.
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?
아, 계단폭이야?
밑방 질렀어, 형들.
밑방 다운, 밑방 다운.
아니, 너 오늘 총은 잘 쏘는 것 같은데 오늘 느낌은? 근데 상대방 할만한데?
와.
참아요, 참아.
야, 스텔라 누굴까? 나 스텔라 궁금한데.
B 하나 넘어갈 수 있나?
넘어가야 되는데.
이렇게.
아, 배에서 꼬르륵 소리 존나 들리는데?
B쇼 그냥 닫고 보자 이거. 폭 아직 많으니까 A쇼 B쇼 다 닫고 올게.
확인.
천막에 있을게.
아, 오늘 채팅 존나 활발하네. 아, 나 채팅 안 봐.
솔저.
오, 솔저 서른세 개 뭐야?
룰렛 결과는 응모권. 지금까지 보여준 거 1.
와리를 치는데?
폭거리기 한 곳에서 대기하기 3. 뒤로 가면서 총쏘기 4.
아이씨, 별풍선 쏴가지고 안 볼 수가 없네.
센 사운드, 센 사운드.
애쇼 보는 중, 애쇼 파.
센 사운드, 센 사운드, 센 사운드.
아, 나 죽었어.
오, 사운드 존나 크게 들리네.
애쇼 다운했다.
오.
안 애쇼.
빵 먹었다.
아, 오늘 왜 이렇게 머리가 뜨지? 머리 존나 붕 떠있네.
얘들아, 왜 삐소리는?
토너먼트 기록 있어? 아니 원래 핵대리 받는 친구야? 나 그때 부검했을 때 핵대리 받는다는 소리 안 나왔었는데?
짤짤짤짤짤.
오.
내려갔다. 내 적배 와가지고. 램프 애쇼 애쇼 애쇼스나 애쇼.
자세히 기억이 안 나네?
아, 이거 모여서 그냥 다 같이 가자. 모여서 다 같이 가.
와, 애전 있다, 애전 있다, 애전 있다. 나이스.
하더야.
다운.
오, 뭐야?
이가자.
이거 A 비조심, B 조심, 세이나 B 조심.
머리 머리 P40 P40 P40.
방금 근데 좀 나도 그 생각 들긴 했는데, 아니 근데 브리핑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둔 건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
먹었다.
원래 오른쪽에다가 에임 두고 가지 않나? 저 왼쪽에다.
센이 나는 거 봐줄게.
아니 에이전시 하나 더 있다고 브리핑 오긴 했어. 근데 위치 엄청 정확하긴 했다. 아니 오늘 야근이는 아닐 것 같은데. 오늘 나 대내는 이제 안 하고 오늘 일찍 끌 건데. 아니 이거 일단 오늘 이거 이름 봐야지.
예전까지만 클리어해줘.
예전 없어. 지금도.
그냥 아다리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
맞는 거 없어.
짤포위. 아이고.
야, A 셋이야, A 셋이야, A 셋이야. A 셋.
야, B 가자 이거. 형들.
센스나.
이거 무시하고 그냥 B방 가야 될 듯?
바로 가야 될 것 같아.
뭐야, B롱 왜 쏘는 거야?
야, B방 왜
B가 한데 B롱 왜 쏜대?
바로 가, 바로 가.
근데 이거 그거라.
내가 안에서 세이브 하자 그냥.
<laughs> 안에서 세이브자 하고 바로 날라가 버리기. 아 근데 뭔가 존나, 아니 근데 나도 그 생각하고 있긴 한데 진짜 방송용 월핵은 아니겠지?
형들 폭 있지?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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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아나리가 좋은 건가? 아 일단 봐봐야 되긴 해. 핵 같으면 핵 같은 장면이 더 나올 텐데. 핵이 만약에 핵이라면은 핵 같은 장면이 더 나오긴 해. 가래 때문에 이게.
쌌다 쌌다 쌌다. 쌌다 그냥.
가야돼 가야돼.
아 피곤 까비.
스나들어야겠다. 아 열받네.
잘할 수 있다 해가지고 다시 보고 있어요. 근데 핵이 안 걸렸는데 디코라이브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기회를 그렇게 달라는데. 아니 이미 핵의심 받아가지고 디코라이브 한 번 했다가 망해가지고 다시 보는 거야. 오 뭐야? 이게 세대가 바뀌네?
세대 몰라.
방금 개잘 썼다. 뭐야?
안 되는 날 같습니다.
아니 더 해보지. 오늘 뭔가 좀 그때보다 나은데 확실히 디코라이브가?
네, 죄송한데 모르고 채팅을 봐버렸습니다.
아니 근데 채팅 버리고 다시 해봐 한번. 아니 근데 진짜 아까 푸방 괜찮던데? 저번보단 나아. 두 번의 기회는 없어. 이게 마지막이야 진짜.
삐롱. 아 삐롱 P50 삐롱 P50 삐 뛴다 삐 뛴다.
삐롱 열어놨어.
오 뭐야?
맞다. 똑같은데? 아니야?
맞아. 내리막에 폭 갔는데 내리막에 폭 갔는데 뭐야?
뭐야? 버린 거
오. 슈빵 생각을 했나 방금? 삐롱 없음.
환타감님 에드벌룬 한 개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. 천판 골드 유저 불전드 경험시켜주는 컨텐츠인가요?
알아.
패스 한번 말해줘. 나 개구름 한발 쏘고 뺄게.
에이꼬 에이꼬 에이꼬.
아니 근데 월핵 아니겠지?
안 들어왔어.
있다. 반지하고 씨발.
아니 그냥 존나 못하긴 해 막말로. 근데 아니 핵의심 받긴 하나 이게. 아니 월핵으로 핵의심 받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근데 병영으로 핵의심 하는 거면 좀 얘기 다르긴 해 솔직히. 아니 대리받았다니까 막말로.
우리 쌀적 몰라.
존나 못하긴 해. 아니 그냥 핵의심을 병영으로 하는 거면 핵 아니라니까. 모르겠다 근데. 서든은 뭐 대리 뭐 없죠 근데?
데몬 다운. 필. 야 사랑이 필. 데몬스나.
롤도 대리 못 잡는데 서든이 대리를?
내가 열게.
B 갈까?
어, 삐스나 오나.
일단 안 보여. 오빠 그냥 다 모르긴 해. 아, 집이스나 방금 빠졌다. 오빠. 삐들 지금 삐들.
아니 근데 오늘 디코라이브 하기 전에 얘기했었던 게 있는데 이번에도 디코라이브 못하면 핵 인정하고 서든 접는다 했었거든? 그래가지고 내가 디코라이브를 봐준 거긴 해.
개방 다운.
나이스.
아니 그냥 그 소리 듣고 내가 디코라이브 해주는 것도 있긴 해. 핵이 안 걸렸으니까.
와 뭐야 이거.
딸방 나온 거 없어.
잘하면은 우리 집으로 오프 온다 했었거든.
A 안에. 해제 바로 해제 바로 해제 바로 해제.
아 내일 리움파더니 디코라이브 한번 더 하기로 했는데 내일도 해야 되네. 이러면은 내일도 그거구나.
설디 있다. 설디. 설디 숨어있는 거 같은데 저거 아니야? 설디 있었어 형?
나이스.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요.
A 한중 A 한중. 설디. B 형들 우리 A 설이야. B 빨리
개봉 다운.
나이스.
어디?
강건. 라스트 강건이었어. 강건.
강건이래 강건. 뺐어 강건 뺐어. 오케이.
와 최원석 폭 오는데 설 꾸역꾸역 박는 거 봐라.
하나 두 명밖에 없잖아. 체크 한번 할게요. 이롱스나.
피스나. 빨았다. 오박사 조심해봐. 또 오박사 조심해봐. 피스나 빨았어.
투쇼. 아 존나 싫다 저 형 진짜.
박스나 없어?
숏라인에 숏녹이었어. 숏라인에 숏녹이.
박스나 왜 올라오는 거야?
다음.
야 전진들 하나 필. 하나 더 필. 흘렸다.
가자. 들어가봐.
안 보이는데?
한 명 홀디치기 모른다?
내가 설할게.
개끝. 개끝 P50.
중설.
개끝들. 하나 P50.
아, 나 설이 안 되는데?
아, 하나 더 있다.
와, A 설 때가 있네. 일단 라오만 막판 한 판 하고 얘기 좀 하자.
못할 것 같습니다.
이게 근데 너가 나랑 약속했던 거 기억나? 디코라이브를 한 번 더 해가지고 만약에 못하면은 너가 접는다는 인정하고 간다는 약속? 근데 그런 약속했다고 너가 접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어떻게 하고 싶어?
그러니까 솔직하게 어차피 저 장근이한테 가기로 해가지고 이걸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.
장근이는 언제 가기로 했어?
이번 달 중으로 날짜 잡고 가기로 했어요. 아 근데 진짜 이게 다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제가 진짜 그런 거 핵 같은 거 쓰면 저 현성이 형 있잖아요.
캔맨님 별풍선 1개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. 죽어도 난 해보라고.
부산 오고에서 이틀 내내 만나고 하고 그랬는데 진짜 저 낯짝 막 두꺼워서 그런 짓도 못할 것 같고 저 진짜 아니거든요, 근데.
VO만님 별풍선 1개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.
그때 디코라이브 했었을 때 기억나?
놀보여주려고 그냥 꽝 일도 그냥 실버 수준이다.
그때 20판 전적이 55% 였었잖아.
네.
그때 너가 한 거 맞아?
그때는 저랑 저 다른 사람 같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, 저는.
아니 내가 근데 그때 기억하는 게 너가 혼자서 했다고 했었거든? 근데 내가 너 그 다른 애들이 아이디 해주는 거 알아.
네, 맞아요.
솔직히 말하면 너 어제 짝대기가 이것도 해줬잖아 아이디. 사람들이 병영으로 핵의심을 하는 게 아닌가, 그리고 대리를 받았는데 너가 자존심이 세가지고 대리를 인정을 안 하는가 싶기도 하고, 아니 잘 모르겠어. 당신 클랜이 혹시 핵 클랜이야? 친추창에 핵이 있는데 이게 너가 무슨 핵이랑 친하다는 소리가 자꾸 나오네. 이게 이건 어떻게 된 일이야?
저가 원래는 이 클랜에 있었는데
핵이랑 원래 친분이 있어 너가 그러면?
근데 얘가 핵이고 아니고 그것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, 형. 근데 얘가 제가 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얘도 뭐 나온 게 없으니까 저도 확실히 네, 아닌지는 네, 저도 몰라서.
그건 나는 아니 근데 방송 채팅에서 토너먼트에서 핵을 많이 쓴다는 사람들이라 중국인한테 한번 물어보면 되잖아 그럼.
네, 좀 그런 소리가 많긴 하는데 클랜에서 핵 걸린 사람 저 있을 때는 없었거든요. 근데 얘가 핵인 줄 아닌지는 진짜 모르는 거 아닐까요? 근데 저도 얘가 뭐 잡히고 한 거는 없으니까.
야 근데 토너먼트에서 하는 애들이 다 핵이라는데? <laughs> 아니 너가 그냥 그니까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건지가 내가 궁금한데. 아
그거는 아니에요. 같은 클랜 사람이었어요. 근데.
그래 그러면 그냥 넘어가자. 부를 필요는 없고. 어떻게 하고 싶어? 내가 느끼기에는 그냥 너가 핵의심을 받는 게 난 진짜 이해가 안 가. 아 맞다, 본인 인증 맞아. 유심 가져왔어?
아, 그거 저 오프 나갈 때 챙겨서 갈 거예요.
지금은 없어?
네,
가슴에 손을 얹고 만약에 너가 게임을 해가지고 핵의심을 받는 게 맞은 거라면은 핵이고, 병영 때문에 핵의심을 한 거라고 만약에 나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온 거라면은 핵이 아닐 것 같다. 내 생각은 그래. 너만 아는 거지 나는 모르고. 디코라이브만 봐서는 핵의심을 받을 수가 없어. 이 구간 사람도 아니고. 장근이 이제 오프 인증을 나가가지고 못하면은 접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디코라이브를 한 번 더 해가지고 만약에 못한다 하면 못하면 접는다 했었잖아.
네.
근데 장근이랑 약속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장근이랑 한 번 더 하고 그러면 그때 만약에 오프를 진짜 만약에 못한다 싶으면 그냥 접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게 핵이 바로 써가지고 걸리는 게 아니더만. 이게 신고를 많이 먹는다고 걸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운빨로 걸리는 거라더만.
뭐 기회 달라 했던 거고 또 못했으니까 장근이랑 따로 얘기해서 장근이 기준 잡아준 거에 장근이 성공 기준 있잖아요.
성공 기준이 애매한 게 장근이가 핵의심을 한 거면 성공 기준을 장근이가 잡는 게 맞거든?
네.
아니면 진짜 그때 불레전드 애들이 누가 핵의심을 했는지를 한번 물어보고 그때 그런 기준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? 이게 계속 논란이 이렇게 계속 끝도 없으니까 핵의심 하는 사람도 스트레스인데 증거가 없으니까 답답하고, 너 입장에서 만약에 핵이 아니라면 답답한 건데. 그냥 일단 한번 장근이랑 그럼 또 얘기해보고 그러면은 뭐 한마디 할래 그러면?
그래서 아 근데 제가 진짜 그 유튜브 올라가고 진짜 제가 28년 인생 살면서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스트레스를 다 받았거든요, 진짜로.
아니 그 스트레스가 어쩔 수 없긴 해. 근데
솔직하게 말하면 그때 따로 얘기했듯이 형도 너무 미웠고
그거는 뭐 인정하긴 해. 뭐 원래 근데 유튜브에 올라가면 미울 수밖에 없지. 근데 미움을 안 받으려면은 잘했었으면 됐지. 이것도 맞는 말인 거예요.
네네네.
뭐 오프가 성사가 된다면은 진짜 오프 가서 한번 더 한번 해봐. 진짜 만약에 핵이 아니라면 나는 여기서 이제 손을 떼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
네.
건승을 빈다 라는 말밖에 없는 것 같아.
일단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근데 와, 제가 진짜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오늘 만약 잘하면 하고 싶었거든요.
어.
<laughs> 근데 못했으니까 진짜 오프 때 잘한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.
내가 한번 물어볼게. 그 핵의심한 사람들이랑 얘기해봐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고생했어. 그러면은 심하게 치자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